안녕하세요. 쫑골프티비의 이종혁 프로입니다. 지난 영상들 잘 보셨나요? 이번 영상은 지면 반발력을 배우고 있는데 도저히 느낌이 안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 아주 효과적인 드릴 두 개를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상체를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너무 과도하게 돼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공이 와이파이처럼 이렇게 난사가 될 때 꼭 반드시 체크하고 라운딩 전에 제가 꼭 하는 드릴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따라오세요. 여러분, 지면 반발력 뜻이 뭘까요? 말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. 지면 반발, 튀어오른 힘이에요. 반발, 반발. 반발력, 피디님 반발력을 정확하게 뭐라 해야 될까요? <laughs> 반발. 누구나 알죠? 지면 반발력, 지면 튀어오른 힘이에요. 근데 반발력이 없는 스윙은 지면 반발력을 쓰지 않는 거는 결론은 땅을 못 쓰고 있다는 거죠. 근데 그걸 느낄 수 있는 드릴이 있습니다. 근데 우선은 쫑골프TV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는 제 거 step by step으로 지면 반발력 쭉 푼 게 있죠. 거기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, 체중 이동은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꾹꾹 딛는 게 아니라 했죠. 걷는 정도라 했어요. 걷는 정도. 이렇게 걷는 정도. 그죠? 그래서 그 걷는 정도의 느낌도 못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제 회원님들이 칠십 명 정도 있거든요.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칠십 명, 칠십 명 분한테 제가 한 사십 분 정도 시켜봤어요. 근데 이걸 한 방에 하는 분은 한 세 명, 네 명? 생각보다 쉬워 보이는데 쉽지 않다는 거. 그러니까 이걸 잘 듣고 하셔야 됩니다. 자, 우리 이렇게 어드레스 했을 때 왼다리를 모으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공 가운데 놨잖아요. 그럼 일단 왼다리가 당기는 거예요. 오른다리가 아니라. 왜냐면 이따 쳐야 되니까. 이 상태에서 백스윙이 칠십 퍼센트쯤 완성됐을 때 왼다리가 나가요. 그 다음 휘둘러요. 진짜 쉽죠? 너무 보기엔 쉽지 않아요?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네. 근데 이게 제가 하면 쉽거든요. 저는 이걸 수도 없이 많이 했고 프로니까. 근데 그 여러분들이 해보면 안 해본 분들이 하면 되게 어려워요. 보통 어떻게 되냐면 빨리 나가는 분도 있고요. 내려칠 때 나가는 분도 있고요. 이 타이밍이 어려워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내 손이 칠십 퍼센트 명치 지났을 때쯤 왼발이 나가줘야 돼요. 자, 보세요. 이 타이밍이에요. 잘못된 타이밍. 이렇게 치거나 같이 나가거나 왼발이랑 다 잘못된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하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잘하실 거라 믿어요. 네. 근데 한번 해볼게요. 이 느낌 하면 잘 보세요. 어드레스 했죠? 왼다리를 모아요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그럼 어느 정도냐면 잘못 이해하신 분들은 이걸 아, 디디려고 하는 거구나. 맞아요. 딛는 건 맞는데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그냥 걷는 정도. 살포시. 살포시. 잘못된 거는 이렇게 막 꾹 누르려고 하는 거, 막, 막 땅을 막 으깨려고 하는 거. 이거 다 잘못된 거예요. 그냥 살포시 가주면 돼요. 살포시. 다시 보여드릴게요.
어드레스 하시고 왼다리를 모아요. 백스윙 칠십 퍼센트 완성됐을 때 지금 나가는 거죠, 이제. 쉽죠? 제가 생각보다 상체가 굉장히 세요, 저는. 그러니까 저도 이 특징이 상체가 세다 보니까 스윙을 상체로 되게 많이 하려고 했었어요. 상체로도 멀리 갔었으니까. 단점은 이게 연료가 적어요. 상체로 하면 금방 지쳐요. 그래서 저도 지면 반발력을 배우고 땅 효과적으로 쓰는 법을 배웠는데, 상체가 세시거나 엎어치시거나 뭐 슬라이스 나시거나 체중 이동이 안 되시거나 체중 이동이 너무 많이 되시거나 이 드릴을 하면 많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이, 이 복합적인 드릴이니까 이게 반드시 일단 돼야지 다음 걸 할 수 있어요. 이게 돼야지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 드릴은 이제 제가 말한 반발력에 대한 드릴이에요. 반발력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어드레스를 하세요. 그 다음에 체중을 왼쪽에 백 퍼센트 갖다 놔요. 왼다리가 들릴 정도로, 아, 오른다리가 들릴 정도로 뒤꿈치가 백 퍼센트 갖다 놨죠? 그럼 평상시보다 왼쪽 허벅지를 좀 많이 구부려온다 생각하세요. 이렇게. 이 상태에서 백스윙 들었다가 피면서 치면 돼요. 쉽죠? 자, 왼쪽에 백 퍼센트 있죠? 체중 이동하지 말고 돌았다가 피면서 치면 돼요. 이렇게 튀어오르듯이. 잘못된 거는 상체가 튀어올라지면 안 돼요. 하체가 이렇게 튀어올라지는 상태에서 쳐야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백 퍼센트 평상시보다 좀 구부리고 체중 이동하지 말고 돌아요. 튀어올라요. 어때요, 여러분? 용수철 같이 튀어오르죠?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보면 어? 이래요. 왜냐면 느낌 확 오거든요. 이게 왼, 왼다리가 쭉 펴지는 느낌이 오거든요. 이렇게 막 통통 튀어오른다는 느낌이 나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백 퍼센트 갖다 놓고 체중 이동하지 말고 돌아요. 돌고 튀어올라요. 어때요, 여러분? 허벅지 쭉 펴져 있죠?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. 상체가 튀어올라 그러면 안 돼요. 우리가 이 하체를 눌러놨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피면 돼요, 여러분. 스쿼트에다가 꾹 피는 것처럼 피면 돼요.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섞을 줄 알아야 돼요. 이 드릴이 여러분이 완성이 되고 할 줄 알면 두 가지 섞어 보시는 거죠. 어드레스 하세요. 왼발 왔죠? 자, 칠십 퍼센트 나갔을 때 왼발 나가고 튀어오르면서 쳐보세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어때요? 저 하체 쫙 펴져 있죠? 이렇게 돼야 돼요. 근데 저도 다시 연습하고 있어요. 제가 인스타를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제가 영상을 찍어보니까 제 스윙을, 저도 하체가 이렇게 팔로우 때 슬로우 모션 보면은 이렇게 쭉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무너져 있더라고요. 네.
근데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존람 선수도 팔로우 때 이렇게 무릎이 무너져 있거든요. 다만 내가 반발력을, 이 지면 반발력을 어디로 쓰느냐가 중요한데, 골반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요. 반발을 이 허벅지랑 이 무릎 쪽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, 이 토크가 좀 다 다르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어렵게 파고들 필요 없고 이 튀어오르는 힘만 알면 돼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복합적으로 할 수 있으면 방금처럼 이제 일반적인 스탠스를 취해 보시는 거예요. 이 드릴을 두 개 다 해봐서 열 개씩 쳐갖고 정타가 나고 어? 땅 쓰는 게 느껴진다. 뭔가 튀어오르기도 하고 왼발 나가는 것도 자연스럽다. 이러면 이제 일반적인 어드레스 서서 쳐보시는 거죠. 저 어드레스에서 그 느낌을 갖고 백스윙 갔죠? 왼발 나갔다가 튀어오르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굉장히 피니시 때 이렇게 쫙 펴져서 제 몸이 이렇게 신전돼 있다는 느낌이 나요. 이렇게 하체가. 상체 위주 스윙하면은 이 하체 느낌이 안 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드릴을 충분히 연습장에서 많이 해보시고, 그리고 심지어 필드 전에 해보세요. 필드 전에. 그러니까 몸 풀 때 여러분 있잖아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여러분 라운딩 전에 몸 풀 때 있잖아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흔들지 말고 이런 드릴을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연스윙 때도 갖다 놓고 튀어오르고 두 개 섞어서 해보고 이렇게요. 지금 지면 반발력이 세 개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두 개를 말씀드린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이 편에 다룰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것만 하셔도 충분히 느낄 수 있다. 필드 나가서 티샷 전에 이렇게 몸 푸시고 그냥 이렇게 탁 치면 평상시보다 뭔가 하체에 써, 써짐이 느껴질 거고 좀 공이 빡빡 맞을 것 같아요. 저도 많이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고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땠어요?